안녕하세요, 아게임입니다. 오늘은 말씀드린 대로 아들 제이와 함께 터키타운 공략을 시작합니다. 터키타운 2인 공략은 혼자 할 때랑 똑같아요. 호박농장 5개를 max로 업그레이드 하면서 박사 TV맨도 max로 업그레이드를 시켜서 호박농장 5개가 max 업그레이드 될 때까지 박사 TV맨이 toilet들을 모두 막아줘야 해요. 호박농장 5개 max 업그레이드가 완료되면 그때부터 업타카를 깔아주면 되는데요. 여러 개를 계속 까는 게 아니라 한 개를 깔고 한 개를 max 업그레이드 시키고 그 다음에 두 개째를 깔아주고 또 max 업그레이드, 이렇게 하면서 업타카를 최대치로 깔아주면 되고요. 중간에 메딕 꼭 설치해줘야 합니다. 메딕도 물론 업그레이드를 max로 해야 해요. 메딕이 있어야 잠자는 애들 빨리 깨울 수 있으니까요. 그럼 터키타운 2인 공략 지금 시작합니다.
내가 설치할 곳에 딱 소환됐어.
아까 나가던데?
<laughs> 나 여기 있는데? 이제 나가려고.
떨어진 거 아니야?
아니야, 나 여기.
예?
<laughs> 나 진짜 간다? 아빠 3명이 됐어.
뭐가?
카메라맨 얘네가 3명이 됐어.
왜 하나 더 설치했어?
아니, 아빠 거랑 겹쳐가지고 3명 됐어.
근데
아빠 거랑 겹쳐가지고 3명 됐어.
아, 여기 애들이 카메라맨 그 안에 총 쏘는 애들?
이제 4명 됐어. <laughs>
뭔 얘긴가 했네.
하다. 많이 옵니다. 많이 옵니다.
막을 수 있습니까?
모릅니다.
막을 수 있어야 합니다.
모릅니다.
모르면 안 됩니다.
모를 겁니다.
<laughs> 왜 모릅니까? 왜 모를 겁니까?
모르니까요.
막아주세요.
막을 겁니다.
<laughs> 모르겠다면서요.
난 지금 호박을 점점 업그레이드 하면서 박사TV도 업그레이드 하고 있어.
그래, 그렇게 잘 해야 돼.
많이 옵니다.
네.
막을 수 있습니까?
모르겠습니다.
왜 모르는 건가요?
잘 못하니까요.
잘 못하는 게 아니라 못하는 거겠죠.
아, 잘 못하는 거랑 못하는 거랑 뭐가 다릅니까?
다르죠.
빨리 6,000원, 6,000원이 모여야 돼, 빨리.
6,000원은 왜? 박사?
박사팀이면 업그레이드하게. 지금 너무 많이 오고 있어. 될까? 안 될 것 같은데. 아, 되네.
잡는데요?
빨리 6,000원 주세요.
6,000원을 빨리 주세요. 얘네 통과하기 전에! 통과할 뻔했다. 내 거밖, 아빠 거밖에 안 남았다.
업그레이드 했어, 했어, 했어. <laughs> 업그레이드 했어.
아빠께 파괴된 거였네.
아빠 거? 아, 그래?
아빠께 파괴됐었어.
몰라, 아무튼 했어. 업그레이드 했어.
오, 잡았다. 아빠께 파괴됐었어.
잘했어. 이제 돈캐 하나 남았어.
나도인데.
하나만 하면 이제 업타카 설치할 수 있어. 됐어. 이제 업타카 설치하러 간다, 나는.
좁게. 나도인데.
할 거 다 했어.
나도야. <laughs> 난 나이 40, 400, 아니.
<laughs> 너도야? 됐어. 업타카 하나 했어. 이제 업그레이드. 업그레이드.
우와. 근데 잠들었어.
해줘야겠다. 됐어. 업그레이드 해야 돼. 업그레이드 한번 하고, 박사TV도 업그레이드 한번 하고, 메딕이 너까지 지금 치료해주고 있으니까 범위가, 너는 지금 메딕을 거기다 설치하면 안 돼.
응. 응.
업그레이드 한번 더 했어.
안 된대. 나도.
저 통과한 애들만 잘 막으면 되는데. 빨리 4,000원 주세요.
네, 4,000원 주세요.
빨리 업그레이드 해야 돼요.
빨리 업그레이드 해야 돼요.
아, 근데 쟤네 너무 많은데 저쪽에?
네, 근데 UFO 토일렛은 아니라고 봅니다.
했어. 또 했어. 업그레이드 했어.
나도 했어, 나도 했어.
잡는다, 잡는다, 잡는다. 업타카가 저쪽 잡는다.
나도 했는데.
잠들었어 근데. 야, 메딕 이래.
일하고 있어.
너한테 <laughs> 너가 메딕 아니잖아. 왜 네가 대답해.
<laughs> 아니, 내가 대신 말해준 거야.
메딕한테 얘기한 거야. 메딕한테. 알았어. 네 친구의 메딕이?
응.
알았어, 알았어. 자, 8,000원 주세요. 얼마 안 남았어요.
8,000원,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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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8,000원.
<laughs> 잘 되고 있는데? 아, 뮤턴트 안 돼, 뮤턴트.
Mutant toilet 잡아!
야, 뮤턴트! 잡았어.
아니, 난 이제 10,000원만 되면 돼.
야, 8,000원 됐어, 됐어. <laughs> 8,000원 됐어. 10,000원, 10,000원, 10,000원. 됐어, 됐어. 업그레이드, 빨리 업그레이드 해, 업그레이드 해.
Max level!
Max level! 아, 깨고 있어, 지금. 됐어. 이제 이 메딕이 네 업타카까지 그냥 치료해주거든?
응? 응.
메딕 눌러보면 범위가 보일 거야.
알아. 내가 처음, 마지막으로 설치하는 애는 안 돼. 안 되고 있는데? 응, 이제 됐네. 이제 나까지 범위가.
야, 되고 있어, 되고 있어. 지금 잘 되고 있어.
그러니까 잘 되고 있는데?
빨리. 업타카 빨리 업그레이드 해, 빨리.
업카! 업다카!
어카 아니야, 업타카야.
업다카 업그레이드 하고 있어!
빨리 해.
8,000원 모이면 돼!
아빠는 4,000원. 아빠는 메딕을 업그레이드 했거든.
난 8,000원만 있으면 끝나.
그런 다음에 다른 범위에다가 업타카를 설치하면 그 메딕 범위가 걔한테까지 안 가면 네가 그때 메딕 하나 설치하면 돼.
응? 이제 3,000원만 더.
잡는다! 잡았다!
웬만한 거 지금 다 잡고 있어.
왜 이렇게 쉬워 이제?
아직 모르지. 지금 웨이브 30이잖아.
몇 가지 있지 웨이브?
50.
잡았고. 아니, 시간 두 개만 설치하고. 알았어. 팔았어. 아, 설치하고 있다 이거? 와다다다다다. 왜 터키타운이 깼다! 루비? 배지 획득.